안녕하세요. 출근길 삼 분 노동법 전경국노무사입니다. 오늘은 근골격계질환 산재 사건으로 최근 산재승인 받은 후 장해보상금까지 포함해서 칠천만원 정도 상당액의 보상을 받은 그 사례에 대해서 어떤 쟁점이 있었고 그리고 해당 쟁점을 어떻게 극복해서 진행했는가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건 개요를 간략히 설명드리면 이번 사건은 형틀목공으로 이십 년 이상 건설 현장에서 일하셨던 분입니다. 나이는 오십팔 세 노동자였고 십 년 이상 허리 부위 통증으로 힘들어 하셨고 특히 척추, 어, 측만증이 있어서 허리 부위 불편함의 정도는 더 심해지고 갈수록 더 악화되고 있던 노동자였습니다. 이번 근골격계질환 산재 접수 과정에서 진행한 신청 상병명은 허리 부위 추간판 탈출증으로 요추 사 번과 오 번 부위 요추간 후방 강압술과 그리고 척추 유합술을 시행하고 운동각도가 다소 제한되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산재 신청과 더불어서 요양이 종결된 시점에는 바로 산재 장애 등급도 진행할 계획하에 산재 진행을 준비했던 그런 사건입니다. 이번 사건에서 산재 접수 과정에서 고민해야 하는 주요 쟁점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 첫 번째, 소속 사업장 선정의 중요성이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근골격계질환 산재 사건의 경우 통상 통증이 반복적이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장기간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건설 현장을 수시로 옮기는 건설 일용 노동자의 경우에는 어디 소속으로 산재를 신청할 것인가 하는 것이 상당히 애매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어느 현장 소속으로 정하는가에 따라서 일당의 금액이 달라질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어디 소속으로 정하고 그 소속 사업장에서 몇 달을 연속적으로 근무했는가에 따라서 일용 근로자로 판단해서 통상근로계수를 적용한 그 금액 일당에게 칠십삼 퍼센트를 적용할 것인가 아니면 상용 근로자에 준해서 판단하는 그 이유로 인해서 온전히 백 퍼센트를 평균임금으로 적용할 것인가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소속 사업장 판단에서 정확히 그 입장을 정립하고 접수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유튜브 제 영상에서 통상근로계수 전경국을 검색하시면 관련 영상을 몇 개 제가 올렸던 게 있으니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처럼 소속 사업장의 선정이 중요한데 그렇다면 어떻게 소속 사업장을 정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소속 사업장을 정하는 그 방식은 신청 상병명이 언제 최초로 발병했는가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발병 시점을 기준으로 소속 사업장을 정하게 되는데 이번 사건과 같은 질병성 재해의 경우에는 최초 발병 시점을 찾기가 상당히 애매합니다. 그렇다고 최초 허리 치료 시점을 찾아보면 거의 십 년 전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허리 통증을 치료해 오셨기 때문에 십 년 전으로 소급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재해자의 경우에도 건강보험공단 요양급여 내역자료 십 년치를 정리하면 허리 부위 치료기간이 상당 기간 지속적으로 유지되고 있었기 때문에 최초 발병 시점을 찾는다면 거의 십 년 전으로 소급하게 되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시점을 최초 발병 시점으로 정할 것인지에 대한 판단이 중요한데, 이런 경우 최초 발병 시점을 정하는 실무적인 그 방법은 엠알아이 영상자료를 통해서 추간판 탈출증이 진단된 시점을 어, 최초 발병 시점으로 판단할 수도 있고, 그렇게 최초 발병 시점이 확인되면 그 시점을 기준으로 소속 사업장을 판단하는 그 방식으로 정하게 되니 이 점도 잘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최초 발병 시점이 정해지면 그 시점을 기준으로 소속 사업장을 판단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현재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업무상 질병 사건의 소속 사업장 판단 기준에 대한 설명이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 제가 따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설명을 드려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척추측만증이라고 하는 그 기저질환에 대한 우려도 어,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재해자분은 지속적으로 허리 부위 치료를 받아오셨던 이력과 기저질환으로 척추측만증이라고 하는 병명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산재 승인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상당히 우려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재해자의 병원 기록 자료를 통해서 어떠한 치료를 받아왔는지, 그리고 측만증에 대한 치료 경과와 그리고 추간판 탈출증에 대한 치료 경과를 분석해서 기저질환에 해당되는 측만증 부분이 산재 승인에 영향을 미칠 수 없는 그 이유를 정확히 설명하는 방식으로 산재 신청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신체 부담 작업에 대한 정확한 분석도 필요했습니다. 이 부분은 근골격계 산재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데, 형틀목공의 경우 작업 공정 전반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허리 부담 작업의 다양한 요소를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그동안 건설 현장 인력 노동자의 직업군별로 정리한 신체 부담 작업 분석 자료를 바탕으로 반복 작업의 그 종류와 작업 공정, 그리고 부적절한 작업 자세의 정도와 반복성에 대한 분석, 그리고 과도한 힘의 사용이 필요한 작업 유형과 각종 공구들에 대한 분석, 그 외 건설 현장에서 발생 가능한 신체 부담 유형에 대한 자료를 바탕으로 재해자의 허리 부담 정도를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과 같은 쟁점을 정리하고, 그리고 재해자의 근무 이력 자료와 그리고 병원 자료 등을 전체적으로 잘 정리해서 접수하고 진행한 그 결과 최종 산재 승인의 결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승인 후 기존의 비용으로 들어간 병원비는 소급해서 모두 잘 받아냈고, 그리고 휴업급여도 소급해서 모두 잘 받아내었습니다.
여기서 소급해서 받아내는 그 절차와 방법에 대해서는 어, 유튜브에서 근골격계 숨은 산재급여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가 기존에 어, 올린 영상 자료를 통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으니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산재 사건 근로자의 경우 요양이 종결된 시점을 기준으로 어, 장애급여 신청도 진행했고 그 결과 최종 어, 산재보상금 수령액은 휴업급여 소급분 한 이천삼백만 원 정도, 그리고 수술비 등 병원비 약 오백만 원 상당의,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장애 일시금으로 한 삼천팔백만 원 정도를 보상받아서 총 약 칠천만 원 상당에 육박하는 그 금액을 어, 보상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한평생 온몸을 던져서 일하다가 발생한 신체적 고통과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어, 보상받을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다행스럽게 생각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각종 질환들이 산업재해로 보상받을 수 있는 영역이 있다는 점을 잘 확인하시고 여러분의 권리를 스스로 잘 챙기시길 기도드리면서 오늘의 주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의도 노무법인은 대표 노무사가 직접 조사하고 분석하고 최종 결론까지 책임있게 진행합니다.